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라이온 수급단타왕님 매매 내역 스페코입니다. 3월 15일에 들어갔고요. 흐름을 이제 여기서 3,790원쯤에서 지지를 받고 양봉 뜨는 날 진입을 한 걸로 보이고요. 여기 VI 걸렸네요. 그러면은 이제 얼마에 들어가고 얼마에 나왔냐, 손절했네요. 3월 15일에 12시 49분에 4,465원에 3,477주 들어가서 어떻게 됐냐, 12시 49분이니까 이제 VI 걸리고 발견했겠죠. 그 다음에 고점에서 완전 고점 추격 매수인데 가서 상한가도 갈 수 있는 거니까 뭐 얼마든지 진입을 해볼 수 있었던 거죠. 일봉상 보면 4,465원이니까 지지와 저항에서 이제 돌파 개념으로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. 호가창 한번 보면은 3월 15일에 스페코 12시 49분인데 4,465원인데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타점이라기보다는 그냥 조금 먹고 나오려고 들어갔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렇게 보기에는 1,000만원 정도 들어갔는데 제가 모르는 뭔가 매매 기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락할 때 이제 4,470에 큰 물량이 있고 그 바로 뒤에 저 깨고 약간 내려갈 때 체결되려고 했는지 걸어놨었고요.
4,465원에 이게 보통 이렇게 양봉이 계속 뜨면서 올라가는 거는 밑꼬리 한 번씩 달고 다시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가잖아요. 지금 이제 체결됐겠죠. 그런 걸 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리고 이제 다시 반등해서 양봉으로 뽑는. 실제로는 이제 4,465원은 이 정도인데 이렇게 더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했죠. 그래서 이때 매수를 한 다음에 방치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양봉 뜨고 거래량이 붙은 날에는 다음 날이든 다다음 날이든 탈출 기회를 주기 때문에 기다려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. 스페코가 이렇게 올라갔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3월 15일에 무슨 뉴스가 있었나 보겠습니다. 3월 15일이면은 이날인데 뉴스가 딱히 없죠. 그래서 아마 뭐 공시라던가 그런 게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뭐 호재가 있었나 봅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악재 해소로 보이는데 일단은 이제 이어서 보면은 3월 18일에 이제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체결이 안 되고 3,950원에도 체결이 안 되고 결국에는 그냥 날렸죠. 3,917원에 전량 매도. 그러면은 3월 18일 9시 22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총 매도하려고 했던 금액들이 60원, 50원, 3895에 걸고 3917에 된 건데 3월 18일로 넘어가 보면은 스페코 3월 18일 차트 한번 먼저 보면은 이렇죠. 다음 날에 뭐 그건 어이없을 정도로 밑에서 시작했는데 9시 21분부터 볼게요.
급락을 해서 시작을 하는데 이거는 8시 21분이고 9시 22분에 3,960원에 이제 매도하려고 하죠. 이제 여기서 지지를 해줬다면 매도 안 했겠지만은 호가창에서 지지를 해주지 않는 모습을 관찰하고 팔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3,960원에 지금 이제 물량이 있는데 누군가 재빠르게 팔아버렸겠죠. 그리고 물량을 쌓았겠죠. 네, 누군가 팔고 물량을 이제 누군가 아무도 안 사죠. 지금 이제 누가 이제 채우죠. 밑에서 내려오고 여기 보면 호가창 다 비어있고 여기는 이제 조금씩 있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위에 물량이 없는 거는 좀 안 좋은 신호입니다. 다 이제 던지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. 다 걸어놓는 게 아니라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여기다 다 걸어놓겠지만은 올라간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라도 던지려고 그냥 들고 있는 거죠. 바로 그냥 밑으로 던지려고. 3,950원. 이제 3,950원에 털라고 이제 또 주문을 걸지만 누군가 이제 빠르게 이거를 처분하고 또 물량을 쌓죠. 그러면은 처리가 안 되죠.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지지가 안 되고 하락하기 때문에 또 누군가 털었죠. 그리고 물량 쌓았죠. 그리고 이때 이제 단타왕도 물량을 걸었지만은 체결이 안 되죠. 물량 뺐죠. 물량 뺐고 이제 여기도 몇 분에 파냐면은 25분에 이제 털게 되는데 체결이 안 되죠. 이거 이제 단타왕님 물량인데 3471주 정도. 이게 체결이 계속 안 되죠. 위로 사는 매수세가 하나도 없습니다. 누가 이제 크게 이제 큰 물량 이제 던졌고 다음 이제 체결은 이제 3,895원에 던지게 됩니다. 한호가 아끼려다가 체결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3,940원, 3,925원 또 누가 이제 크게 던지겠죠. 급락하는. 그래서 흐름이 안 좋죠. 그리고 하락하는 거는 대부분 다 이제 음봉이 많아요. 분봉에. 마찬가지로 아래로 던지는 물량이 많으니까 끝날 때 딱 1분 봉이든 뭐 5분 봉이든 끝날 때 아래로 체결되면서 끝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음봉으로 분차대가 많죠. 그래서 이것만 봐도 체결 강도 같은 거 알 수 있죠. 체결 강도도 똑같은 거죠. 매도세가 많으면은 체결 강도가 높고, 매도세가 많으면 체결 강도가 이제 100보다 아래가 되는 거죠. 음봉이 많으면은 역시 체결 강도 낮겠죠. 100보다 아래겠죠. 양봉이면은 체결 강도 100보다 위 높을 가능성 높고, 그런 개념이고요. 시차가 좀 있었는데 9시 25분에 시장가로 던졌네요. 이게 제가 이해를 살짝 못했었던 게 3,895원에 주문을 걸어놓은 게 뭐냐면은 그냥 던진 거네요. 그러면 물량이 나왔을 텐데 3,420원, 3,420주가 여기에 나왔겠네요. 3,420주를 한 번에 던졌던 거네요. 다시 한 번만 보겠습니다. 던진 거네요. 그냥 시장가로. 아까 큰 물량이 나왔잖아요. 3,420. 여기도 좀 던지고 한 방에 이제 던진 거 3,915원까지.
이제 이 부분이 단타왕님 물량 맞죠? 3,420원 20주 던진 거네요. 이때 그렇게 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. 스페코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? 올랐을 것 같은데 떨어졌네요. 그래서 스페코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